자, 반갑습니다. 태국의 아침입니다. 자, 바다가 너무 예쁘죠? 편해 보이고. 자, 아침 잠이 없어가지고 제가 먼저 일어나가지고 뉴스 보고 있는데 YTN. 저는 이렇게 먼 데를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네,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네요. 아침에 수영장은 한번 가도 될 것 같아요. 물도 너무 깨끗한 것 같고 좋습니다. 평온한 아침이네요. 달도 떠 있고. 좀 씻고 해야 되겠어요. 자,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는데, 자, 먹을 게 뭐 있나 한번 봅시다. 여기는 주스고, 자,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스프 같은 거, 죽 같은 거. 이렇게 달걀 후라이도 해주고, 베이컨도 있고, 과일도 있고, 자, 쌀국수도 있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것도 있네요. 여기는 라이스, 밥, 쌀국수. 예. 자, 예, 빵도 있습니다. 잼도 있고, 음료도 있고. 자, 맛있게 아침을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좋네요. 자, 쌀국수, 샐러드하고, 자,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트남 쌀국수 먹어볼게요. 아우, 향신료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맛있는데. <laughs> 맛있네요. 자, 이렇게 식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우와.
야, 호텔 앞에 바다. 파타야에서
빠따야!
바다야. 오전에 좀 미팅을 좀 하고 또 오후에는 우리 또 골프 실력도 좀 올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여행 겸
예. 그렇죠. 골프 좋습니다. 연수 겸,
연수 겸 자, 오늘 멋지게 한번 또 인생도 도전하고 골프도 도전해가 싱글 도전, 우리 회사는 대박 도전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학고 겸, 싱글 갑시다. 싱글로 갑시다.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
예. 뭐 이래?
이 나무가 뭐 이래?
와, 이 느낌이, 와, 이거. 와, 이래갖고 이런 나무가, 이 뿌리가 저 위에까지 있는데? 아, 나무가 지나무가 아니네.
우원 나무가 있고, 우원 나무가 있고, 타고 올라가.
또 하나 같이 또 타고 올라갔네.
그래.
와, 신기한. 뽑아갈까? <laughs>
이 옆에서 막 타고 올라가네.
그러니까. 와, 징그럽다, 다리가. 오즈 호텔. 나무가야 대박입니다. 환전, 달러, 환전 꼭 금액을 확인해보고 이렇게 5만원권으로 환전하시면 됩니다. 말았네. 환전을 할 때 저렇게 하는지.
달러가 한국에 있으면 달러 갖고 들어오잖아. 달러는 조금 더 쳐줘.
아, 근데 바꾸는 것도 돈 들 거 아니야.
100달러 없다. 근데 우리는 두 배, 미국 애들은 거기.
자, 한번 넘어가 보자. 넘어가 보자. 넘어가 따로 있나? 오.
오, 야. 예, 파타야 골프장에 왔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오, 좋아요, 좋아. 자, 반갑습니다. 쭌라이프의 쭌입니다. 자, 제가 드디어 이거 골프로 제가 태국 파타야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기 골프장 이름이 뭐라고 했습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파타야라 했나?
<laughs> 아, 파타나.
<laughs> 아, 파타나?
파타나.
아, 드라이브가 파탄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이제 우리가 뭐 영업 겸 이렇게 왔는데, 오늘 여기에서 마음껏 한번 공을 한번 쳐보고, 여기가 우리가 한국하고 조금 다른 게, 아, 역시 시원시원하게 뭐 이 나무들이 뻗어 있습니다. 경치도 좋고 하니까는 제가 한 카트 한 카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조금 찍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뭐 잘 칠지는 몰라도 오늘 뭐 거의 요즘 제가 뭐 싱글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홀당 뭐 100바트씩만 내면 되니까 상관없죠.
오늘 뭐 돈을 좀 따볼게요. 예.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경치 한번 보십시오. 야, 예쁘다. 정말 예쁘죠? 아, 멋지다, 멋져. 박 사장님 오셨어요? 나 박 사장님 계신 줄 몰랐네. 아이고, 오늘 같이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아이고.
어휴, 내가 나올 줄이야.
오늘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여기 파타나가 아니고 한국입니다, 한국.
<laughs> 아, 예, 코리아.
<laughs>
오케이. 코리아, 코리아. 자. 아, 골프장이 시원시원하게 좋네.
오늘 1인 1카트. 알지? 1인 1카트.
예, 좋습니다.